그냥 틈도 없이 이렇게 쌓아놨죠, 그냥. 그게 오 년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꽉 차 있는 상태가.
자, 그렇게 주민들이 고통받은 시간이 무려 오 년. 시청에서 먼저 나서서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었던 것일까요?
동사무소에서는 생활폐기물 담당하는 담당 직원들은 일 년에 한 번씩 바뀌어버리고
음.
아.
그러다 보니까 그게 인수인계가 안 됐을 수도 있고 치우세요 치우세요 해서 여러 번 얘기는 했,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
자치경찰단에서는 팔월 십이일자로 수사 결과가 저희들한테 통보가 됐어요. 불구속 기소 의견 송치를 해갖고 있는 검찰에다 송치를 했고 무허가로 해갖고 영업행위를 한 걸로 판단이 된다.
음.
네, 행정의 미흡한 대처로 무허가 고물상 운영과 쓰레기 문제가 이제야 드러난 건데요.
오 년이나.
자, 이번 문제에 대해 과연 오 년이나 걸릴 문제였을까요?
예.
일단 폐기물관리법과 크게 행정대집행법 두 가지 법이 이거에 관여가 되고 있습니다. 일단 폐기물관리법에 따라서 조치명령을 내리게 됩니다. 이 조치명령은 폐기물의 소유자, 폐기물의 관리자로 보여지는 사람에게 스스로 처리하라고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. 근데 만약에 그럼에도 이행하지 않는 경우에는 폐기물관리법은 행정대집행법에 따라서 대집행을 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는데, 개고 다시 한번 어, 이 쓰레기를 임의로 치우시로 경고라고 볼 수 있죠. 그럼에도 이제 치우지 않으면 어, 폐기업체를 통해서 처리하게 되고, 그 뒤에 그 비용을 그 임차인, 여기서는 쓰레기 주인에게 어, 청구하게 되는 것이죠.
폐기물 관리법에 따라 쓰레기를 처리하는 절차가 꽤 길다고 합니다. 하지만
근데 다만 그렇다고 해도 아무리 오래 걸려도 심지어 임차인이 이거를 만약에 저항을 하고 만약에 시간을 끈다고 하더라도 최대한 이 년 정도 이내에 해결이 되고, 통상적으로는 빠르면 육 개월, 뭐 일 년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내부 사정을 저희가 다 알 수는 없지만 이렇게 오 년씩이나 걸린 데는 그 행정적인 어떤 그런 문제가 어, 이 사태를 좀 더 키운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이번 문제가 오 년 동안 해결되지 않은 건 행정의 방치가 동조했다고 보는데요. 자, 그렇다면 수년째 방치되는 쓰레기를 법적으로 제재할 방법은 없을까요?
형사 책임으로서 폐기물관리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불법 폐기물을 무단 투기하거나 하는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칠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
하지만 여전히 쓰레기집은 굳건하게 자리하고 있는 상황. 쓰레기들은 이렇게 또다시 방치되는 걸까요? 자, 바로 그때 집주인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.
오늘 시청에 다녀왔어요. 저 세입자가 그, 그 쓰레기는 다른 누가 아무라도 치워도 괜찮다고 그런 각서를 써왔더라고요.
아.